요가복 중에서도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고 싶다면 이 요가바지 키작녀 하렘 팬츠를 주목해보세요. 부드럽고 신축성이 뛰어난 스판덱스, 나일론, 폴리에스테르 소재로 제작되어 착용감이 가볍고 쾌적합니다. 흡습과 속건 기능 덕분에 땀을 빠르게 흡수하고 건조시켜 운동 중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와이드한 통과 넉넉한 사이즈로 활동성이 뛰어나며 구김이 없어 관리가 편리합니다. 구매자들은 길이가 길고 통이 넓어 롱다리 효과가 뛰어나다, 소재가 얇으면서도 원단이 두꺼워 내구성이 좋다, 신축성이 좋아서 어떤 동작도 자유롭게 할 수 있다 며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. 또한 부드러운 질감과 적당한 두께로 사계절 내내 활용 가능해 실용적입니다. 요가뿐 아니라 필라테스, 일상복으로도 손색없는 이 제품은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원하는 여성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